Hello everyone. Welcome back to STES. Science, Technology, Economy, Strategy 등을 고민하는 곳입니다. 저는 그 코스피는 앞으로 박스피 그 행태 보일 거다. 산타랠리 이번에는 없을 거다. 이렇게 예상을 한 열흘 전인가요? 그때 했었죠. 그렇게 영상을 올렸는데 그 이후 그 전개된 경제 지표들 쭉 점검을 하면서 그중에 중요한 거 집중적으로 살펴봐서 과연 이전 그 전망을 유지할지 수정할지 이걸 더듬어 봤고요. 지구 전체로 또 한국도 마찬가지고 지금 일정한 그 구조조정 진행 중이라고 보이는데 이런 아주 살벌한 상황에서 조선업종은 굉장히 좋은 거 아니냐, 투자하기 굉장히 좋은 거 아니냐, 아주 날씨 맑은 거 아니냐, 투자 날씨 맑은 거 아니냐. 그중에 특히 삼성중공업은 투자 최선호주 여전히 그런 거 아니냐, 이런 거 한번 다시 정리를 했습니다. 미국 10월 CPI 3.2%, 요게 이제 다시 둔화세를 보였는데, 이거는 뭐 최근 에너지 가격 하락한 거 요거 반영한 것으로 저는 생각하고요. 그러나 여전히 지금 물가 지수 그 자체는 연준 목표치 2%보다 매우 높은 속도로 지금 그 올라가고 있습니다. 계속 그 물가는 올라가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그 전년비 3.2% 속도로 올라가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. 연준 목표는 2%만 올라야 되는데 3.2%나 오르고 있다. 요게 중요하고요. 코어 CPI는 이제 4%였는데 요거는 둔화세가 둔화되었다. 그러니까 좋은 소식은 아닙니다. 둔화세가 둔화되었다 이런 겁니다. 저게 뚝뚝 떨어져서 3% 밑으로 2%까지 이렇게 빨리 가야 된다는 겁니다. 예. 그래서 이걸 어쨌든 간에 그 물가지수가 더 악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걸 이제 반영해서 미국 10년물 국채 수익률 이것도 이제 고점에서 최근 한 달 이전보다도 많이 좀 하락한 모습을 그 수익률 곡선에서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수익률 곡선 자체가 전체적으로 레벨 다운 됐습니다. 근데 여기서 이런 상태에서 12월 13일 FOMC 금년 마지막 회의가 지금 예정되어 있는데, 그리고 이제 기준금리 동결 확률이 지금 100%입니다. 그래서 이런 확률 분포 아주 희귀한데, 현재로서는 12월에 기준금리 인상 없다, 동결된다 이렇게 이제 정리하고 시장에 임하는 것이 정석이고요. 예, 그렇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이제 더 확인해야 될 게 11월 30일 날 그 PCE 물가지수가 이제 발표되는데, 사실은 여기 가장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은 연준 그 회의할 때 체크하는 게 PCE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근데 기본적으로는 CPI하고 PCE는 커플링이 되는 게 이제 일반적이기 때문에, 그러니까 CPI가 저는 좀 좋게 나왔기 때문에 PCE도 좋게 나올 거다, 이런 점이 있고요. 또 하나. 그 다음에는 기본적으로 그 연준 회의는 시장에 대해서 매우 투명성 있게 예측 가능성 중요하게 이렇게 운영을 하기 때문에 결국 그 다음 회의 이전에 파월 등 그런 연준 그 투표권을 가진 사람들의 어떤 그 연설이나 이런 걸 통해서 어떻게 사전에 가이드라인이 제시되는지 요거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또 다음 주 금요일인가 토요일 때 예정되어 있는 게 있죠. 미시건 대학의 그 인플레이션 전망치가 발표됩니다. 근데 이게 지난주에 올라갔는데 이 현재 전망치는 그 지난주에 이어서 2주 연속 추가 상승할 거다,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. 현재. 물론 발표 나면은 저게 어떻게 될지는 또 체크해야 되는데 현재 전망치는 올라가서 1년 후 인플레이션 4.4%, 5년 후 인플레이션 3.2%로 지금 전망되고 있습니다. 이게 5년 후 인플레이션, 이게 결국은 안정됐을 때 장기적인 인플레이션 전망이 3.2%라는 건데 이게 지금 2%, 연준 목표 2%하고 비교하면은 매우 높습니다. 예, 그래서 이런 걸 이제 다 고려를 해야 되고, 그런데 미국 경제 입장에서는 인플레이션 지표만 빼고 나면은 다른 경제 지표는 매우 양호합니다. 그러니까 미국 경제는 현재 지구촌에서 가장 강력한 모습 아니냐, 가장 그 어떤 그 견실한 모습 아니냐. 현재 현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성장의 엔진 역할을 지금 미국 경제가 하는 거 아니냐, 이렇게 평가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편 또 미국의 그 금리 인상 시즌이 마무리되어 간다, 이런 어떤 견해가 시장의 일반인 것 같습니다. 저도 대충 뭐 여기에는 동의를 하는 편입니다. 마무리 국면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우리는 그 구체적으로 연준이 어떤 입장을 내놓는지를 다음 FOMC에서 아주 철저하게 아주 진지하게 확인할 필요가 있다. 그전에는 마무리 국면이라는 걸 전제해서는 안 된다. 마무리 국면이 지금 거의 왔다. 요건 다 동의를 하더라도 반드시 확인할 필요가 있다. 요거 한번 체크하고요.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지금 그 미국은 경제 자체는 괜찮은 것 같은데 미국이 현재 글로벌 공급망 재편, 이 말이 결국 경제 질서에 판을 새로 짜는 건데 이거를 지금 미국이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과정에서 그 미국 경제 그 제반 경제 지표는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미국 그 주가 지수 3대 지수는 앞으로 견조한 그 모습을 보일 거다. 앞으로 괜찮을 거다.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. 현재 모든 상황을 종합하면은. 그런데 코스피를 그 비롯해서 그러니까 서방 경제, 미국 중심의 그 경제에 같이 편입되어 있는 국가들의 주가 지수는 미국하고 커플링이 잘 돼 있잖아요. 그런 점에서 최소한 코스피도 하방 어떤 그 경직성은 분명히 있을 거다. 여기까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이제 중공 쪽을 봐야 되는데 중공 관련해서는 다른 지표들보다는 그 뭐 수출 관련 이런 건 이전에 다 봤고요. 계속 나쁘지 않습니까? 특히 지금 지난주에 두 가지를 주목해야 되지 않는가 싶습니다. 두 가지. 제가 볼 때는. 첫째는 FDI입니다. 이 두 가지 지표가 전부 다 장기적으로 추세적 악재를 보이고 있다 이런 겁니다. 이거 주목해야 될 것 같은데 우선 그 10월에 FDI, Foreign Direct Investment, 외국인이 중공에 직접 투자한 거, 이게 지금 그 10월에 전년비 마이너스 9.4%입니다. 6월부터 마이너스로 돌아서서요. 6월 마이너스 2.7%, 그 다음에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5.1, 마이너스 8.4. 그래서 10월에 마이너스 9.4까지 떨어졌습니다. 이게 뭡니까? FDI 감소 속도가 점점 더 빨라진다. 예. 외국인들 중공에 돈 새로 투자하지는 않고 기존에 투자 있는 거 이제 회수하기 바쁘다. 그게 더 가속된다. 뭐 이런 뜻 아닙니까, 저거? 21년 4월 이후 31개월째 추세 하락 중이다. 저는 이렇게 보입니다. 저 그림에서. 예. 31개월 이상 이렇게 추세 하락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그 어떤 그 마이너스 9.4% 빠진 거는 팬데믹 그 절정기에 한 마이너스 10% 정도 됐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그 중공 경제는 팬데믹이 끝난 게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. 지금. 예. 앞으로 그보다도 더 심해지는 거 아니냐. 예. 그래서 최소한 10년 연속, 그러니까 120개월 연속 마이너스 보일 가능성, 저는 이거 열어놓고 있습니다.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이게 바로 이제 중공 경제가 확실하게 부서지는지, 예? 결국 중공 경제가 병신 경제 되는지, 쩔뚝발이 병신 경제 되는지, 예. 요게 이제 앞으로 관전 포인트라는 겁니다. 여러분, 뭐 저는 기본적으로 이런 입장 가지고 있습니다. 예. 외국인 투자가 감소하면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내국인 투자가 보충을 해서 그러면 이제 국내 투자가 지속돼야 되지 않습니까? 근데 국내 투자가 지속되는지 여부를 가늠할 수 있는 어떤 팩터, 데이터 중에 하나가 바로 고정자산 투자 아니겠습니까? 이 고정자산 투자하고 국내 투자는 다릅니다. 다른데, 그러나 국내 투자의 중요한 어떤 그 proxy variable로 고정자산 투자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죠. 그래서 고정자산 투자 이 이제 데이터가 지난주에 발표됐기 때문에 이걸 본다는 뜻입니다. 그러면은 이 고정자산 투자 이 증가 속도 이거 보면은 계속 둔화되고 있습니다. 보십시오. 예. 그러면서 확실합니다. 그러니까 고정자산 투자 전년비 증가율이 그러니까 10월 데이터상으로는 2.9%인데, 물론 이거는 그러니까 1년 전보다도 2.9% 투자가 늘어났다, 고정자산 투자가 늘어났다 이런 뜻입니다. 그런데 이게 계속 줄어들고 있잖아요. 예, 이 말은 계속해서 지속해서 투자 활동이 상대적으로 부진하다 이런 뜻 아닙니까? 2009년 이후 23년째 지금 주구장창 고정자산 투자 속도가 둔화되고 있습니다. 예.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이것은 지금 그 중공 전체 그 투자 증가가 예전과는 확실히 달라졌다, 부진하다, 거의 막 침체 상황이다. 이걸 그 징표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이런 상황에서 제가 준비한 표 한번 보시죠. GDP에서 투자 비중이 대략 몇 프로 차지하느냐. 예. 세계 평균 또 성숙 경제 보통 한 20에서 25% 차지하는 게 이게 정상입니다. 그런데 중공은 지금 40%가 넘는다 이겁니다. 예. 즉 중공 GDP에서 투자 의존도가 매우 높다. 이걸 이제 알 수가 있는데 이게 중공 성장의 특징입니다. 특징. 예. 근데 지금 그 투자가 저렇게 부진하기 때문에 중공 GDP 성장률 앞으로 급감될 거다. 이렇게 예상하는 게 합리적입니다. 여기서 이제 그 같이 보는 게 그 소매 판매, 이 소매 판매하고 국내 소비는 다르죠. 그러나 국내 소비를 그러니까 비교적 합리적으로 추론할 수 있는 게 바로 소매 판매 저 데이터이기 때문에 저것도 보면은 최근 3개월째 지금 증가하는 모습으로 이제 그 발표가 되고 있는데 저걸 저는 이렇게 해석하겠습니다. 저거는 추세적인 소비 증가 신호는 아니다 이겁니다. 예. 그렇게는 볼 수가 없다. 오늘의 투자 감소는 내일의 소득 감소이고요. 그러면 결국 내일은 소비 감소가 되는 이런 악순환이 진행되는데 중공 내에 지금 투자가 저렇게 안 되고 있는 상황인데 그 말은 뭡니까? 중공 내에 생산 능력 과잉이다. 예, 재고 지금 증가하고 있다. 이런 상황으로 봐야 되지 않나. 그래서 경제 활성화한다고 소비 촉진하는 정책 지금 사용한 것으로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그렇다면은 현재 저 소매 판매 증가세는 지속 불가능하다. 그래서 앞으로 조만간 멀지 않아서 소매 판매도 다시 장기 감소 추세 그 선상으로 돌아갈 거다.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요컨대 중공 경제는 지금 신나게 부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세계 경제와 한국에 미치는 영향, 요게 이제 우리는 관심이 있습니다. 중공 경제가 부사지건 말건 그건 우리가 걱정할 게 아니잖아요. 중공 시진핑이 걱정할 일이죠. 그래서 우리는 그냥 구경하는 건데 세계 경제와 한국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. 이제 요거 우리는 집중해서 이제 보는 겁니다. 중공 경제 부사져도 미국 경제는 지금 잘 나가고 있잖아요. 즉, 적절하게 그 페이스 조절하면서 디커플링 하고 있다. 이렇게 봐야 합니다. 그런데 한국은 어떠냐 이겁니다. 미국 경제는 중공 경제 부사져도 미국 경제는 잘 나가는데 한국은 어떤가 이겁니다. 그래서 한국은 지금 지난번 영상에서 수출 관련 이런 거 계속 이제 봤는데 미국, EU, 아시안 등과 무역 규모는 지금 회복 추세에 있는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이제 속도가 좀 더디죠. 확실히 더딘 것 같습니다. 근데 중공과의 거래 규모, 이거는 감소 속도가 좀 줄었을 뿐입니다. 회복 단계가 아닙니다. 중공하고는. 그러니까 중공과의 저 거래 규모가 과거 수준으로 회복될 일은 없지 않나. 뭐 그렇게 저는 현재까지는 그런 입장입니다. 그래서 여전히 이 차이콤 리스크가 가장 크게 지배하는 곳이 바로 한국 경제 아닌가. 그러니까 한국은 중공과 그동안 너무나 크게 많이 엮여 있었기 때문에 중공 경제 부사지면은 한국 경제도 그 짱돌 맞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. 이건 단기에는 어쩔 수 없는 거 아니냐. 그래서 이거 결국 저는 뭐 극복하고 앞으로 더 잘 되리라고 보는데 그러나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. 단기에는 그 차이콤 리스크에 그대로 노출되어 있다. 이렇게 정리하는 게 아직까지도 맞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또 그 주목해야 될 게 그 지금 한국 가계부채 문제인데 이거 한번 보면은 한국의 가계부채는 주택담보대출과 이제 관련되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거는 요건 뒤에 그 그림 보면 뭐 당연합니다. 그 관련 데이터를 제가 그림을 그렸습니다. 주택시장 그 영향을 크게 받는 거죠, 가계부채는. 근데 이제 그래서 주택시장의 대표 지역이 바로 서울 아파트 시장 아닙니까? 그래서 제가 그 이 코스피 시장, 그 다음에 한국 경제 요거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 그 서울 아파트 그 거래 동향을 계속 제가 추적하고 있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 최근에 한번 그 모습을 보면은 이 서울 그리고 이제 그 아파트 그 수요 관계는 장기적으로 인구 감소와 매우 그 상관성이 높다. 저는 이렇게 보는 입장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와 관련 그 내용들은 이제는 많이 다루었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이제 최근 데이터를 보면은 23년 4월부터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회복되는 것 같았는데 금년 최고치는 8월에 3,862건에 불과합니다. 그래서 이전 정상 상태 그 평균 거래량의 한 64% 수준까지 회복됐다가 바로 지금 스톱됐습니다. 추가 회복이 안 되고 있고요. 그래서 그 전에 사상 최장기 무려 19개월 연속 아파트 거래가 절벽, 그 다음에 아파트 거래 실종 여기 이렇게 됐는데 고작 6개월 절반 정도 회복하는 것 하다가 다시 9월부터 다시 지금 감소하고 있습니다. 9월부터 감소해서 10월에는 거래량이 지금 급감하는 그런 조짐입니다. 지금. 10월은 이제 한 두 주 남았죠. 11월, 12월 초에 확정되니까 10월은 거래량 집계가 지금 진행 중입니다. 제가 그 그림을 이렇게 표시를 해뒀습니다. 그래서 10월엔 지금 그 아파트 거래량이 지금 급감해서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 11월에 다시 10월보다 더 크게 줄어서 11월에 다시 거래가 실종되는 거 아니냐, 뭐 이런 조짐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. 여기서 그래서 지금 과거하고는 지금 그 아파트 시장이 확실하게 다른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요와 관련해서 19년 1월 1일 1월부터 19년 1월부터 2019년 1월부터 가계대출하고 주택담보대출 증감 추세, 그 그림 한번 보시면은 여기에 지금 그 아파트 거래 주택담보대출 늘어나면은 아파트 거래 좀 늘고 이렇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가계대출은 주택담보대출의 영향이 압도적이다, 뭐 이런 겁니다. 그래서 금년에 반짝 찔끔 그 거래가 회복될 때 다시 주택담보대출 급증한 사실이 지금 확인된다 이런 뜻입니다. 근데 이게 앞으로 이제 다시 저게 감소하지 않겠나 이겁니다. 그 주담대가 다시 감소하지 않겠나. 거래가 줄면은 이런 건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이겁니다. 이걸 이제 이 현상을 해석을 할 때 결국 이거는 지난번 그 아파트 가격 폭등할 때 빚내서 구매한 분들 지금 탈출을 해야 되는데 거의 탈출 못한 상태 아니냐 지금. 일부 그 탈출, 겨우 탈출한 상태, 그러니까 대부분 탈출 못한 상태 아니냐. 예? 근데 이번에 다시 추가로 부채의 덫에 걸린 그런 분들이 지금 왕창 늘어난 거 아니냐 이런 겁니다. 예. 평균적으로 아까 우리 그 한국, 미국 그 물가, 소득, 금리 그 전체 종합한 그 표 생각하시면서 진행하면은 평균적으로 지금 소득 증가보다도 금리가 훨씬 높습니다. 비용이 높다는 겁니다. 그래서 평균적으로는 빚 못 갚습니다. 빚 못 갚습니다. 평균적으로는. 예. 그래서 빚에서 해방되려면 어떻게 합니까? 예. 죽거나 누군가가 자기 빚을 인수를 해줘야 됩니다. 예. 팔린다는 거죠. 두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. 예? 돈 벌어갖고는 빚 못 갚습니다. 평균적으로 그렇다는 겁니다. 그래서 돈 벌어서 빚을 갚으려면은 아파트 담보대출한 거, 그 빚 갚으려면은 평균 이상으로 엄청 빠른 속도로 돈을 벌어야 한다 이런 뜻입니다. <laughs> 근데 그거는 불가능하잖아요. 평균적으로는 불가능합니다. 예, 임파서블. 예. 그래서 <laughs> 이 죽기 전에 이 빛의 부채의 늪에서 벗어나려면은, 예? 누군가에게 그 부채를 떠넘겨줘야 합니다. 예. 근데 이게 점점 더 어려워진다는 거 합니다. 이거. 예. 그리고 결국 불가능해진다는 겁니다. 평균적으로는. 그래서 그 평균적으로 아파트 매수는 매도인의 부채 인수하는 거 아닙니까? 예? 말하자면 부채 거래입니다. 소유권 그 거래는 말하자면 부채 거래입니다. 부채. 예, 빚내야 됩니다. 그런데 부채를 넘겨받을 사람들이 지금 점점 줄어들잖아요. 인구 절벽은 점점 더 지금 심해지고 있습니다. 도대체 이거는 그 달이 갈수록 그 인구 절벽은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나의 부채를 넘겨받을 사람들이 점점 줄어든다 이런 뜻입니다. 예, 이게 좀 장기적으로 봐야 될 거 아니에요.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아파트 거래가 정체된다는 것은 부채 거래가 정체되는 것이고, 이거는 결국 이자 노예 상태가 만성화된다, 장기화된다 이런 거 아닙니까? 이건 이렇게 되면은 이게 의미는 구조적인 또 장기적인 소비 침체 원인이잖아요. 예. 예? 가처분 소득 대부분 이자 내버리는 <laughs> 소득, 돈 버는 게 대부분 이자 나가야 되잖아. 예, 소비 딴 데 못 쓰잖아. 그러니까 소비가 침체되니까 성장도 둔화되는 악순환이죠. 그래서 한국 시장에서는 내수 기업들 저 힘들어지는 거 아니냐. 예, 그래서 내수가 고도 성장하는 거는 불가능한 거 아니냐. 이런 거죠. 내수가 그 고도 성장하려면은, 그러니까 이 소비 주체가 계속 늘어나야 되는데, 그 사람이 늘어나야 되잖아요. 근데 정반대인데, 그렇고요. 그래서, 근데 또 여기서 문제되는 거는, 그러니까 수출 기업들 중에서도, 수출 산업들 중에서도 그동안 어떻게 그 성장 주도한 것처럼 보였던, 가령 그 LIB, 예? 2차 전지, 그 자동차용 배터리 이거 아닙니까? 배터리 지금 완전 거의 지금 망할 조짐 보이지 않습니까? 제 눈에는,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지금 그 배터리 다 힘들죠. 예, 뭐, LG 에너지 솔루션도 그렇고 SK온도 그렇고 다 지금 뭐 여기저기 벌려놨던 사업들 축소하고 취소하고 뭐, 사람들 무급 일단 그 레이오프 해버리고 지금 이런 상황이잖아요. 예? 공장 짓겠다는 거 투자한다는 거 다 지금 취소해버리고 그렇죠. 왜냐하면 전기차 수요가 지금 급격히 감소하고 있으니까. 예. 그러면 이 현상을 두고 어떤 분들은 일시적이다 그러고요. 제 눈에는 저거 이제 시작이다. 저 사라질 거다. 뭐, 제 눈에는 그렇게 보이고요. 결국 시간이 지나야지 확인되는 사실이고 뭐 그렇습니다. 그러나 분명한 거는 지금 힘든 거는 아무도 부인을 못 하거든요. 현재 부인. 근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시간이 지난다고 해결 안 된다 이겁니다. <laughs> 이게 일종의 구조조정 아니겠습니까? 예. 그래서, 이런 걸 이제 고려하면은 수출 업종도 그렇게 과거처럼 그렇게 확 회복되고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. 예. 그러니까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랠리가 가능하겠습니까? 예, 지금이 그 박스권 하단 정도이니까 하단에서 그 박스권 중앙으로 가는 그 와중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. 지수가. 왜냐하면 미국 지수가 좋기 때문에. 그래서 일정 부분 미국하고 우리는 커플링이 되어 있기 때문에. 그러나 어떤 그 박스권 <clears throat> 상단을 돌파해서 지속적으로 랠리할 가능성은 저는 현재로서는 거의 없다고 봅니다. 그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. 근데 이제 이런 상황에서도 K조선은 매우 바람직한 거 아니냐. 에? K조선은 내수산업이 아닙니다. 지구촌 그 시장 전체를 K조선이 과점하는 그런 구조입니다. 그리고 지금은 그 공급 부족 상태입니다. 그러니까 K조선의 어떤 이 호황 상태는 앞으로 상당 기간 지속되는 거 아니냐. 그래서 그 중에서 저는 이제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최선호주는 결국 삼성중공업 아니냐. 요거는 뭐 여전히 이렇게 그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코스피에서 외국인들 움직임이 지금 좀 변하는 것 같습니다. 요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서 잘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이 지금 코스피 시장에서 주목되는 게 외국인들 포지션 전환이 지금 진행되는 거 아니냐, 이런 조짐입니다. 외국인의 포지션 전환. 이 무슨 말입니까? 외국인은 그동안 선물 순매도, 현물 순매도, 즉 강력한 숏 포지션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선물 순매도 수량도 많았고요. 현물도 많이 팔았습니다. 그 그림에서 확인되죠. 특히 3분기. 그러니까 외국인들 그 포지션은 빨간 짝대기인데 빨간 짝대기가 그 0 기준선에서 밑으로 길쭉 길잖아요. 그러면 많이 팔았다는 겁니다. 순매도 잔고가 많다, 엄청나다. 그게 그러면은 길쭉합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외국인은 23년 내도록 옵션에서 거의 양매도 전략을 취해왔고 뭐 그렇습니다. 그런데 최근에 외국인들은 현물 순매도 잔고가 크게 감소했고 선물도 지금 같은 방향입니다. 그러면서 확인되잖아요. 예? 그 붉은 짝대기 외국인 포지션이 이전에는 밑으로 길쭉 했는데 지금은 매우 짧아졌습니다. 예. 그러니까 코스피는 기본적으로 박스피를 전망을 하고 있는데 최근 상황은 그 지수가 하단에서 중앙선 부근까지 좀 회복된 그런 상황 아니냐. 지금은 그 중간선에서 지난주 금요일 좀 내렸기 때문에 좀 그 중간선에서 좀 내려선 뭐 그런 상황으로 지금 저는 그 보고 있는데, 그러니까 여기서 추가 하락 가능성은 매우 낮은 거 아니냐, 이런 겁니다. 미국 지수가 하락할 가능성도 낮고, 그래서 추가 하락 가능성이 매우 낮다. 요걸 또 뒷받침하는 것이 바로 외국인은 하이튼 풋은 일단 왕창 매도부터 해버린다는 겁니다. 예, 풋은 매도를 해버립니다. 그러니까 이게 투자 정석에 맞다 이거죠. 외국인들 그 옵션 거래 행태는. 그러니까 이제 이번 그 다음 그 옵션 만기일까지 12월 둘째 목요일까지 박스 뭐 중반 넘어서 중안 넘어서 박스 상단 근방까지 상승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기본적으로는 롱 포지션 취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산타랠리로 계속 진행될지 여부, 그거는 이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12월 그 만기 지나고 나서 다시 한번 판단하기로 하겠습니다. 그래서 외국인들이 본격적으로 현물, 선물, 그 숏 포지션을 이걸 본격적으로 급격하게 청산하고 and 강력하게 롱 포지션 구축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예, 롱 포지션을 강력하게 구축하는지 여부는 만기 이후에 봐야 되지 않을까 싶다, 이런 뜻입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그 12월 둘째 목요일까지 강력한 롱 포지션 할 것 같지는 않다. 그 근거가 바로 옵션 포지션이 이렇게 이런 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. 보십시오. 옵션 포지션. 여전히 강력한 완전히 그 정석다운 그 양매도 지금 포지션 취해버렸습니다, 지금. 그래서 이것은 12월 만기까지는 하락도 없지만 의미 있는 상승도 없다. 어? 그런 징표 아닐까. 저는 이렇게 일단 해석을 하겠습니다. Thanks for watching. See you next.